숙성을 하면 할수록 깊은 풍미가 올라온다는 슈톨렌. 들으면 들을수록 그 숙성의 차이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생산된 갓 나온 슈톨렌과 일주일 동안 숙성한 슈톨렌 두 개 모두 시식해봤습니다.
진짜 슈가 파우더 뿌리자마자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. 오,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확실히 있네. 갓 나온 거부터. 엄청 부드러워. 빵 반죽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약과 같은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. 이에 약간 살짝 찰싹찰싹 달라붙는 느낌? 훨씬 맛있다. 일주일 지난 거는 촉촉한 것보다 꾸덕한 느낌이 더 생겼거든요. 이빨 자국이 날 정도로. 요즘에 유행하는 그 구움 과자류 있잖아요. 마들렌, 휘랑시에 그거랑 파운드 케이크랑 약간 어떤 중간에 있는 그런 느낌? 맛 자체는 일주일 지난 게 훨씬 맛있다. 따뜻하게 뱅쇼 데워가지고 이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